사 번 가겠습니다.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라. 자, 요거 가기 전에 조금만 더 살펴볼게요. 자, 여기에 어, 요거 한번 볼게요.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비제곱을 해야 우리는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이 됩니다. 자, 이럴 때 어, 중간에 어, 여기가 뽕 비어 있고 이게 안 주어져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 완전 제곱식이 되고 싶어요. 이 자리에 무엇이 오는가? 요까지만 주어져 있을 때 이 자리에 뭐가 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여기는 A제곱. 이게 뭐의 제곱이에요? A제곱이죠. 자, 그러면 A 빼내고 남는 요 두 개, 이비가 남고요. 자, 이 이비를 어떻게 했더니 B의 제곱이 되었나? 를 보면 돼요. 자, 이비를 어떻게 하면 이비에서 이를 딱 나누고요. 그러고 나서 그거를 어떻게 제곱을 하면 B제곱이 나오지 않겠습니까? 그죠? 자, 그래서 어떻게 찾냐면 이 네모는 이 A제곱, 앞, 제일 앞에 제곱이 되어 있는 그 제곱 전에 아들을 꺼내, A들을 꺼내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그 아이들을 없애세요. 다시 말하면 이에이비에서 A를 나눈 거죠. 그러면 이비가 남을 거예요. 자, 이 이비를 어떻게 하냐면 반을 딱 나누고요. 전체 제곱을 합니다. 뭐라고 하냐면 이거를 반의 제곱이라고 얘기합니다. 그러면 결국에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꼴로 인수분해가 될 수가 있어요. 자, 무슨 말인지는 문제 풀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번 갑니다. 자, 완전 제곱식이 되라고 했죠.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건 뭐의 제곱? 어, 오에이의 제곱. 자, 그러면 아까 여기서 선생님이 이 두 번째 항에 나오는 이 항에서 이 제곱하기 전 아이들을 나누라고 했어요. 남는 이 아이들을 반의 제곱을 해주면 되거든요. 자, 그러면 십 에이에다가 오 에이를 나눠요. 그럼 얼마 남아요? 약분되고 약분되고 남는 거? 어, 이가 남네요. 이를 어떻게 해라? 이를 반을 딱 나누고요. 그거를 제곱을 하면 됩니다. 그럼 얼마예요? 일이겠죠. 자, 이때 실제로 인수분해 되는 식은 여기 앞에 오 에이, 이 딱 반 나눈 거 있죠. 요거 플러스 이를 완전 제곱 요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어렵습니까? 자, 옆에 것도 해볼게요.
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. 일단 옆에 거 풀면서 할게요. 구 에이 제곱이라는 건 뭐의 제곱? 어, 삼 에이의 제곱이고요. 자, 요거는 잘 보세요. 삼 에이로 나눠도 되고 삼 에이에다가 무엇을 곱했더니 십이 에이가 되었느냐? 그럼 여기는 십이 에이에서 삼 에이 나온 거랑 똑같죠? 자, 이 네모에 그렇지, 사가 들어가야 되겠다. 자, 그러면 요게 이비의, 이비, 이 이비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 아이를, 이 사를 반을 딱 나누고요. 어떻게? 제곱을 한 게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. 얼마예요? 그죠? 사겠다. 자, 그러면 그때 인수분해 된 결과는 삼 에이와 제곱하기 전에 이거 이분의 사니까 이의 완전 제곱. 어, 미안합니다. 중간에 마이너스니까 여기도 여기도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네요. 네, 좀 지저분하지만 마이너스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한 개 더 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. 어, 밑에다가 연습 하나 더 해볼게요. 자, 여기에 자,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뒤에는 무엇이 와야 할까? 혹은 x제곱 플러스 음, 예를 들어 구 엑스 한번 해볼까요? 뒤에 무엇이 와야 할까? 자, 아까 어떻게 하랬죠? 자, 요거 제곱하기 전, 요거는 뭐의 제곱? 어, x의 제곱. 요거 x를 여기서 착 나눠요. 남는 거 뭐다? 이가 있고요. 그대로 적으면 되는 게 아니라 이 이를 반을 딱 나누고 제곱을 한 거를 여기다가 적어야 합니다. 자, 그랬을 때 여기에 x 제곱하기 전에 이거 일의 완전 제곱 이렇게 된다고요. 자, 두 번째 것도 해볼게요. 요거 뭐의 제곱? 음, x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어, x를 여기서 나누라고 했죠. 요거를 나누면요. 남는 거 구가 되고요. 그대로 넣는 게 아니라 구를 반으로 딱 나누고 제곱해서 대입하면 돼요. 그럼 사분의 구, 구, 팔십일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x 플러스 제곱하기 전에 요거 이분의 구의 완전 제곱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. 자, 삼 번 가기 전에 다시 위로 올라오세요.
자, 이번에는 가운데 뻥 비을 수도 있어요. 밑에 삼 번, 사 번 문제 보이죠? 자, 처음에는 양 끝에, 끝에 제일 끝항이 비워져 있었는데 이제 중간 항이 비워져 있는 경우, 이 경우 되게 쉽습니다. 잘 보세요. A제곱, B제곱, 중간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? 어, 이 에이 비가 있어야 된다고. 그죠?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안에 어, 중간 비어 있으면 이건 뭐의 제곱? 음, A제곱. 요거는 B제곱이에요. 각각 따서 거기다가 이렇게 두 배에다 거기다 곱하기 이만 해주면 끝이에요. 그런데 이때 주의할 거. 여기가 플러스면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, 여기가 마이너스면 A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. 자, 그럼 그러므로 네모 안에는 이에이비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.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지금부터 문제 한번 풀면서 보겠습니다. 자, 볼게요. 이건 뭐의 제곱? 그렇죠. 이 에이. 자, 이건 뭐의 제곱? 구구 팔십일 비는 비제곱, 비제곱은 이렇게 나오겠죠. 가운데 뭐가 와야 된다고? 이 에이 구 비 곱하기 얼마? 어, 이. 한 개 와야 된다고요. 그럼 이, 이는 사, 사, 구, 삼십육 하면 삼십육이 와야 되겠죠. 단 아무 조건이 없을 때는 혹시 네모 안의 수는 양수다라는 조건이 있으면 그냥 삼십육만 적으면 되는데 아무 말이 없으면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육 둘 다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. 아시겠죠? 자, 옆에 거 볼게요. 마지막 거 사 번. 자, 여기도 마찬가지. 뭐의 제곱? 그렇죠. 칠 엑스. 뭐의 제곱? 어, 오 와이. 가운데 뭐가 있어야 된다고? 칠 엑스 오 와이에다가 곱하기 얼마? 이 한 거. 부호는 얼마 다 붙인 거. 이게 있어야 된다고. 엑스와이는 이미 있으니까 뒤로 빼고요. 여기 칠 곱하기 오 곱하기 이. 정답 얼마? 정답. 그렇죠. 칠십. 자, 그러니까 네모 안에 플러스 마이너스 칠십 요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